여러분들 지금 리플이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정말 제 머리로도 좀 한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대박 소식이 들어왔는데, 정확히는 기사는 10월 10일자 기사인데요. 오늘 기사인데요. 정확히는 10월 9일 어제입니다. 한글날에요. 이 카나리 캐피탈에서 미국 SEC한테 뭘 했다? 리플 현물 ETF를 지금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뭐예요? 지금 SEC가 뭐 하고 있습니까? 항소하고 있잖아요. 리플한테 항소를 걸었잖아요. 그렇죠. 자, 항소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얘네들도 알 텐데, 카나리 캐피탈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SEC한테 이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의미를 부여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요. 자, 이 ETF를 승인을 해주는 기관이 어딥니까? 바로 SEC잖아요. 그렇죠? SEC가 리플한테 소송을 걸었는데 얘네들은 SEC한테 리플 현물 ETF를 출시를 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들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최근에 10월 2일 날 이 비트와이즈가 SEC가 항소할 수 있었던 기간인 언제입니까? 10월 7일 전에 ETF를 신청을 한 것도 굉장히 놀라운데 항소를 아예 결정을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ETF를 신청했다? 이건 대박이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이거에 대해서 전부 알아볼 거고요. 자, 역대급 소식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세게 바꿔 주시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여러분들 SEC가 원래 뭐 하는 기구입니까? 미국의 증시를 감시하기 위해서, 감독하기 위해서 설립된 수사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시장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ETF에 대한 승인 여부도 누가 결정해준다? SEC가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SEC가 최근에 했던 행동이 뭐죠? 자, 10월 3일 날요, 정확히 일주일 전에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공식 판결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판결에 대해서 지금 SEC가 항소를 했다라고요. 항소. 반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 SEC는 지금 리플을 증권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 얘네들은 증권이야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증권으로 보고 있다, 증권이라고 생각을 한다, 이 뜻은 뭡니까? ETF는 출시 자체가 안 돼요, 증권이면. 자, 그런데 불구하고 뭡니까? 법원이 리플사에게 이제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을, 그렇죠, 부과를 하는 결정을 내림으로써, 자, 비록 SEC가 처음에 요구했던 벌금인 20억 달러보다는 낮지만 어쨌든 벌금을 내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도 리플에게 결국 처벌을 한 겁니다. 리플도 1억 2,500만 달러만 나면 되기 때문에 실속을 챙긴 거죠. 자, 그러니까 서로 윈윈이에요. 윈윈. 서로 손해본 게 하나도 없는, 서로 이긴 싸움이란 말이야. 자, 그런데 이것마저도 거부를 하고 지금 SEC가 항소를 하겠다라는 것은 뭡니까? 거의 뭐 지금 하는 행동만 보면요, SEC가 리플을 거의 뭐 상장 폐지를 시키려고 지금 일어나 이런 생각까지 지금 든단 말이죠. 자, 그런데도 지금 뭐다? 카나리 캐피탈에서 리플을 ETF를 신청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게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뭡니까? 제가 진짜 유일하게 음모론을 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SEC가 지금 미국 정부 기관이잖아요. 이 정부 기관들과 이 금융기관들과 기업들과 손을 잡고 이 항소라는 이슈로 뭐를 한다? 이 리플 개미털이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진짜 합리적인 의심이 계속해서 든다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정확히 SEC가 10월 3일 날 항소를 결정을 지었는데 그 바로 전날인 10월 2일 날요, 비트와이즈가요 XRP 현물 ETF를 신청을 했어요. 그렇죠? 자, 근데 여러분들 비트와이즈가 어떤 곳이라고요? 비트코인 ETF를요 최초로 발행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비트와이즈가 이 BITB라고 해가지고 실제 비트와이즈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ETF를 최초로 발행시킨 곳 중에 하나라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자산 운용사들이 거래소의 ETF 상장을 승인 받기 전에는 항상 뭘 했습니까? 신탁을 설립을 했다. 신탁. 자, 그래서 보시면은요, 실제로 비트와이즈가 비트코인 ETF trust 상품을 실제로 출시를 했습니다. 비트와이즈뿐만 아니라 그레이스케일, 아크 인베스트먼트, 블랙록, 뭐 피델리티, 그쵸, 발키리 이런 여러 초대형 미국 은행사에서 이 tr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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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st 이 상품을 출시를 했다고요. 비트와이즈도 이 최초로 신청을 했던 곳 중에 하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카나리 캐피탈은 어떤 곳이냐면요. 자, 이 카나리 캐피탈이 실제로 지금 얘네 회사가 운용하는 자산이 얼마냐면 여기 보시면 2.7조 달러예요. 여기 하나로 얼마냐면 4천억, 4천억 아닙니다. 4천억 아니고요. 4천조입니다. 조. 4천조를 굴리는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엄청나지 않습니까? 4천조. 미국의 엄청난 대형 자산 운용사예요, 카나리 캐피탈이. 자, 그런데요, 지금 자, 비트코인 ETF를 최초로 출시한 비트와이즈나 지금 이 4천조 원을 굴리는 카나리 캐피탈에서요 ETF를 신청을 했더라고요. 자, 그래서 ETF를 좀 신청한 서류를 보자면 여기에도 중요한 게 있는데, 자, 비트와이즈랑 똑같이 어디에 출시를 했다? 이 델라웨어 주에다가 이제 ETF, XRP ETF를 신청을 한 거고, 여기 보시면은 이 신청 서류의 종류가 폼 S-1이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S-1이 뭐냐면 이 서류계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종 승인 바로 직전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은요, 자, 미국 SEC가 이더리움 ETF가 최초로 승인되기 전에 2024년 6월에요 이 신청서에다가 S-1 수정 서류 제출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2024년 7월에 그쵸, 이더리움이 ETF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S-1은 뭐냐면요, 어떤 서류냐면 최종 승인이 되기 전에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S-1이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뭡니까? 폼 S-1을 지금 신청을 한 거예요, 카나리 캐피탈에서. 여러분들 뭐에 대한 S-1? XRP ETF에 대한 폼 S-1 수정 서류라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이건 무슨 뜻입니까? XRP ETF는 100% 확정입니다. 100% 승인이 됩니다. 100% 무조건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진짜 신기한 게 아까부터 SEC가 리플에 대해서 이 항소를 했는데 왜 이런 초대형 금융기관들이 이 S-1을 제출할 만큼 이렇게 진심일까? 왜 포기를 안 할까? 무슨 뜻입니까? SEC가요, 진짜 이 항소가 쇼라는 걸요, 저는 이 카나리 캐피탈이든 비트와이즈든 얘네들은 이 항소가 의미가 없다, 쇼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SEC가 지금 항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SEC한테 지금 이 XRP ETF를 신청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리플이 진짜 어떤 이 수사기관으로서 리플이 진짜 증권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떤 그런 정의감 때문에 항소를 한 게 아니고 무조건 이 항소라는 키워드로, 이 항소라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무조건 지금 심하게 개미털이를 하는 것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봅니다. 왜 SEC가 항소를 할까? 왜?
왜 할까? 왜 개미털이를 할까에 대해서는요, 솔직히 저도 모릅니다. 제가 뭐 관련 내부자도 아니고 알 수가 없지만요. 자, 적어도 저뿐만 아니라 비트와이즈 아니면 카나리 캐피탈 같은 미국 초대형 기관들은 적어도 이 항소가 이 이상한 정의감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무조건 이 쇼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10월 3일 날 SEC가 항소를 했는데 비트와이즈는 그 바로 전날인 10월 2일 날 ETF를 신청을 하고, 이 카나리 캐피탈은요 10월 3일 날 이 항소가 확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10월 9일 날 또 ETF를 신청을 했다라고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SEC한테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왜 개미털이를 할까, 리플을 SEC가, 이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항소에 대해서는요 너무 깊게 생각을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건 쇼니까. 이거는 보여주기식일 뿐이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